안녕하세요. 한빛티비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층간소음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도 층간소음을 많이 겪고 있고, 음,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알아봤었는데요. 그래서 대처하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층간소음 문제는 아무래도 어, 사회 문제이기도 한데요. 음, 이게 결국은 뭐 잘 못 자게 되고, 또 못 자면 사람들이 굉장히 예민해지고, 음, 또는 신경질적으로 되기 때문에 층간소음은 굉장히 큰 사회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을 해결하려면은 해결하려면은 어, 공동주택관리법에 대한 것을 몇 가지 아셔야 하고요. 또 관리규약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음, 그것도 좀 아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상담 기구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우선은 공동주택 세대 내에 뭐 과외 활동을 해서 시끄럽게 되는 경우도 있겠고요. 뭐 아이들이 큰 소리로 소리 지른다던가, 아니면 의자를 끈다던가, 아니면은 어, 티비 소리라던가 여러가지 소음이 많이 발생합니다. 어, 주간이랑 야간이랑은 또 예, 강도가 어, 야간에 강하게 되면은 더 문제가 되거든요. 어, 주간보다 야간에는 자야 되기 때문에 어, 더 크게 문제가 되죠. 그래서 우선은 알려드릴 게 공동주택관리법에 보시면요, 제이십 조에 층간소음 방지 등에 대한 제이 항이 있습니다. 제이 항에 일 항에 제이 항에 일 항에 층간소음으로 피해를 입은 주-, 입주자 등은 관리주체의 층간소음을 발생 사실을 알리고 관리주체가 층간소음 피해를 끼친 해당 입주자들에게 층간소음 발생을 중단하거나 차음 조치를 권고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어, 차음을 할 수 있게 약간 방음 같은 설치를 한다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어느 시간대에는 좀 조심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권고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이걸 관리 주체니까 그러니까 관리사무소에 얘기를 어, 해봐라 이런 이야기죠. 음, 이게 공동주택관리법에 있는 거예요. 음, 있고요. 또 관리 규약 또 제오십오 조 이 항에 보시면은 층간소음 관리위원회 제일 항에 입주자 대표회의는 층간소음 분쟁조정 예방교육 등을 위하여 입주자와 사용자를 구성하여 관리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 있으므로 입주자 대표회의에 위원회 구성을 요청해 층간소음 관리위원회를 구성하게끔 음, 말씀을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어, 진화한다고 해야 될까요? 지어지고 나서 조금씩 지나면서 음, 이런 구성이 층간소음 관리위원회도 구성되고 어, 관리 주체에다 얘기해가지고 어, 좀 조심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담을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음, 서로를 생각하고 좀 조용히 할 때는 조용히 해주고 뭐 그런 게 많이 필요하죠. 네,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대처 방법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어, 잘 이용해서 음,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한빛티비 구독, 시청, 후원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